안녕하세요, 마니아입니다. 오늘은 십이월 십일이고요. 수요일입니다. 통신사 전체적으로 정책 축소가 있기 때문에요. 가격적인 부분들은 고정글에 링크 걸려있는 휴대폰 성지, 폰찍좌, 싸게사고 카페를 통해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S 이십오 시리즈 폴더블 세븐 중에 Z플립 세븐 기변, 아이폰 십칠 시리즈 이동을 했을 때 저렴하게 개통까지 가능하십니다. 오늘은 엑스퍼트로 문의해 주시는 내용 중에 하나를 주제로 삼아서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요즘 경기가 좋지 않다 보니까요, 생각보다 많은 통신사 대리점에서 직원분들이 호객행위를 하고 있습니다. 일반 판매점들은 호객행위를 하지 않지만요, 대리점들은 유동인구가 많은 곳에서 호객행위를 아무렇지도 않게 하고 있고요. 특히 어르신들, 젊은 여성분들 상대로 휴대폰 판매를 많이 하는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오늘도 비슷한 내용 중 하나입니다. 이십 대 초반 젊은 여성분이 길거리에서 호객행위를 당해서 필름을 붙여주겠다, 케이스를 주겠다, 충전기를 주겠다, 그런 형태로 매장에 반강제적으로 붙잡혀 가서 기존 휴대폰 번호와 개인정보를 알려줬다고 합니다. 당연히 개인정보를 통해 요금제 부가 서비스, 할부금, 각종 신용정보들을 확인해 봤을 겁니다. 개인정보를 알아보겠다는 서류 작성도 없이 말이죠. 기존 휴대폰 정보들을 모두 확인하고 고객에게 와서 지금 사용 중인 휴대폰보다 더 최신형을 주고 요금도 지금 납부하는 금액보다 더 적게 나오게 해주겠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서는 휴대폰 판매를 했다고 합니다. 고객 입장에서는 이상하게 사기당하는 느낌이 들어서 휴대폰 개통을 안 하려고 했는데 판매사가 반강제적으로 진행하는 것 같아서 그냥 신분증만 보여주고 나왔다고 합니다. 문제는 지금부터입니다. 고객은 신분증을 보여줬지만요, 휴대폰을 구입하겠다는 의사를 보인 적은 없었고요. 중요한 건 서명을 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판매사가 태블릿을 보여주면서 서명을 하라고 강요를 했지만 구입할 의향이 없었기 때문에 서명을 하지 않았다고 하셨는데요. 십이월 구일 대리점에서 고객에게 연락을 해서 지금 휴대폰 개통을 하게 되니까 내일 대리점에 와서 휴대폰을 찾아가라고 했답니다. 서명을 하지 않았는데 개통이 되었다. 구입하지 않겠다. 고객이 판매사에게 이야기를 했다고 했지만요, 판매사가 계속 구입하겠다고 하면서 신분증을 보여주고 간 거 아니냐. 고객에게 개통을 하기 위해서 단말기를 오픈했기 때문에 취소를 할 수 없다.
그런 내용의 민원입니다. 고객분은 당연히 황당스럽겠죠. 엑스퍼트로 상담을 해주는 저도 황당스러우니까요. 고객이 서명을 하지 않은 휴대폰 계약은 그냥 명의도용입니다. 그 한마디만 하고 상담은 종료되었습니다. 예전에는 고객분들이 대리점에서 취소를 해줄 수 없다 그러면 겁먹고 그냥 사용을 했는데요. 요즘은 그런 거 없습니다. 서명하지도 않았고 구입 의사도 보이지 않았는데 마음대로 개통을 하겠다고 하고 마음대로 단말기를 판매사가 오픈해 놓고 취소가 안 된다. 해당 부분들은요, 통신사에서 가장 크게 생각하는 대민원입니다. 명의도용이죠. 고객의 동의 없이 서명을 하고 개통까지 한다. 아직 개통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질문해준 고객에게 좋게 정리하라고 부탁을 드렸고, 취소를 해주지 않겠다고 하면 소비자원이나 신문고를 통해 민원을 넣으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만약 이런 경우를 당하신 분들이 있다면요, 기간이 얼마나 되었든 상관은 없습니다. 휴대폰 취소를 할 수 있고요. 개통 후 납부했던 요금들도 모두 개통점을 통해 환수를 받을 수 있습니다. 만약 억울한 일을 당한 분들이 있다면요, 소비자들을 위해서 만들어진 사이트를 통해 신고를 하시면 되는 겁니다. 고객에게 불이익은 절대 없으니까요. 망설이지 말고 꼭 신고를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